안녕하세요 여러분, 희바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신규 이벤트죠. 오를리 이벤트 업적을 다 완료를 해서 오를리를 좀 뽑아보겠습니다. 그 전이랑 똑같아가지고요, 계속 받아볼게요. 근데 일 번이랑 삼 번이 안 보여요. 제가 모르고 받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없으니까 두 번째 일간 업적 완료하기 십오 회를 완료하면 됩니다. 보상은 무지개 송편. 호호! 땡땡하지! 네 번째 업적 공성전 삼 회 참여하기. 참 쉽죠 여러분? <laughs> 보상도 소-, 무지개 송편. 뾰로로! 땡땡하지! 다섯 번째 업적은요, 스페셜 영웅 소환하기 삼 회. 정말 손쉽죠? <laughs> 거의 다 쉬운 것 같아요 여러분, 그쵸? 오성원소 어... 뭐 받을까? 이거 무료연수 받을게요. 넌 내 거야! 네, 여섯 번째 오를리 스페셜 던전 삼 회 클리어하기. 이게 여러분 여기 있죠? 이게 스페 던전에 여기 있습니다. 오늘 다 깨가지고 도전할 수가 없네요. 네, 과연 오를리의 전용 장비 뭐가 나올까요? 쓰리, 투, 원, 뾰로로! 공격력이 마음력 삼십, 약점 공격 이십 퍼센트 상승이네요. 오를리의 양산. 여러분 이렇게 되면 오를리 이벤트 업적을 모두 완료했습니다. 네, 오를리 한번 사성 얻어볼게요. 받기 전에 희바한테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사성 오를리, 넌 내 거야! 우후! 여러분 받으셨나요 여러분들도요? 네, 그럼 이제 오를리를 이제 삼십사로 한번 초월시켜볼게요. 오를리 한 명은 제가 또 영웅 합성해가지고 한 명 얻었었죠? 육성짜리 준비되어 있고요. 사성짜리 한번 키워야겠죠? 강화부터 무지송편은 아끼면서 갑시다! 일 강 좋구요. 이 강! 이 강 나이스. 가자! 삼 강, 사 강, 오 강 좋습니다. 모험에서 여러분 레벨을 좀 올리고 올게요. 네, 모험에서 레벨 삼십을 만들고 왔습니다. 간단하게 오성 만들어 볼게요. 무료연소 넣고 오만 골드로 다레미여 나에게 오성 오를리를! 네, 여러분 오를리 육성 두 명을 준비해 봤습니다.
네, 초월 삼십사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롤리요. 아참, 여러분 또 소희 여러분 있잖아요. 네, 코드튠 하나 샀습니다.
자, 진짜 사냥을 시작해볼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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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게 인도자 레전드 코드튠을 사놨고요.
자, 진짜 사냥을 시작해볼까?
그리고 또 그 코드튠 루리도 하나 사놨습니다.
자,
그때 루리 댓글이 많아가지고요, 코드튠 루리 거 샀어요. 네, 드디어 오를리 보석을 낄 수 있겠군요.
무리한 부탁은 말아줘요.
갑시다. 초월 삼십이 같이 불러볼게요. 달의 힘이요. 달의 힘이요. 아, 초월의 힘이요. 나에게 삼십이를.
숙녀에게 무리한 부탁은 말아줘요. 숙녀에게 무리한 부탁은 말아줘요.
네, 오를리 레벨 삼십이입니다. 생명력이 육천이백오십, 마음력이 이천삼백인데요. 거의 삼백이 오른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오를리 삼십사로 초월의 힘이요. 나에게 오를리 삼십사를!
숙녀에게 무리한 부탁은 숙녀에게 무리한 부탁은 말아줘요.
삼십사 오를리입니다. 생명력이 육천오백팔십사, 마음력이 이천오백이네요. 야, 드디어. 이렇게 한번 여러분 결투장을 가기 전에 삼십육 대는 이제 전용장비를 낄 수 있겠네요. 하여튼 삼십육은 또 이때 만들 것 같습니다. 천일 이벤트 마지막 날에 오를리를 좀 뽑은 다음에 삼십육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간단하게 결투장 가볼까요? 과연 삼십사 오를리 과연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갑시다. 첫 번째 라운드. 야, 반대. 오, 좋아요. 연이 세. 종말의 영면 모두 잠들어라.
영원.
엘리샤 때문에 자질않네. 별빛 낙하. 단결된 의지로. 아, 쿨타임. 멜키르만. 어둠 강탈. 그렇죠. 크게 죽이고요. 가오예요, 파오. 야, 칼, 카르마가 사십이야. 때리고 잠자고 있어. 서렁폭풍차. 우르키오라 죽이고요. 와, 불사만 끼고 있었네. 여인한 참무. 야, 테오. 빛의 일갈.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각.
빛의 일갈이야. 오, 크리스 불사. 속공 좋구요. 루나. 야, 금지된 실험. 희생하라. 좋습니다. 와, 세로까지. 와우.
암흑해봐! 강림하라! 좋습니다. 효과 좋구요.
아직 견딜 수 없어.
아, 연희가 죽었네? 야, 각성 스킬. 마미, 마비, 마비, 마비 안 걸렸어요. 좋아. 서렁폭풍차! 죽여라! 아, 우르큐, 뭐야. 우르큐라만. 추억의 열정. 렉이 살짝 걸리네요, 조금씩. 어머니의 따뜻함인가. 아, 타이밍이, 오케이. 분신술 언제 썼지? <laughs> 상대편? 하여튼 일 승. 두 번째 라운드 마웅덱을 만났네요. 린이, 린이 있네, 린. 속공이 제일 빠르고요. 어두강탈. 아이포인트 좀 렉이 살짝 걸리긴 해요. 하여튼 오를리 삼십사 활약을 좀 봅시다. 이번에 스킬을 쓸까요?
귀찮아.
혹한의 치지. 오! 좋아, 얼었어, 얼었어. 쌍창으로 풀어주지만 고결한 유성이 기다리고 있죠?
움직임으로.
가자, 삼십사! 오를리 나이스.
강림하소서.
용계진노.
천벌이여.
야, 이걸 린이? 앞에 <laughs> 오를리가? 아, 금지된 실험. 희생하라! 사십 년이 된 상대편도요. 저도 저번 영상에서 연이 사십 만들었죠. 까마귀 샷! 야, 테오도 불사.
재밌는 거 없나?
반격! 이만 데미지.
견딜 수 없어.
어? 잠깐만. 암흑해봐. 강림하라.
아직 견딜 수 없어.
그렇죠. 테오한테 안 걸렸네. 금지된 실험. 아, 오를리 죽겠다. 야, 오를리 스킬 한번 쓰고 죽었죠.
재밌는 거 없나?
어, 얘는 죽으면 안 된다? 검에 바람을! 이제 턴제를 할 수 있는 멜키르? 멜키르.
견딜 수 없어.
아니, 까마귀 샷. 오케이, 흑이마늘 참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이 승. 네, 마지막 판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판.
재밌는 거 없나?
속공이 제가 빠르고요. 좋아. 어, 하지만 상대편이 먼저 스킬을. 사십, 사십이 멜키르야?
우아한
오, 고결한 유성.
실수?
오. 아, 레굴루스 기절 안 걸려요.
어둠을 별빛의 화살을.
하지만 테오 죽고. 오, 빛의 일갈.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야.
일갈이요. 와, 테오, 테오 죽었죠? 하지만 불사의 반지. 속공! 테오 죽이고. 유성우 사자의 심장을.
사자의 심장이야.
재밌는 거 없나?
어, 지금 오를리 여러분 떠 있습니다.
진고한 실험.
오를리 떠 있어요. 야, 데미 세다. 오케이, 키리를 죽이고. 까마귀 샷! 아, 테오. 오를리도 죽었고요. 아, 어둠광탈.
귀찮아. 아직
야, 아프다. 어둠광탈. 이거 지나요? 이거 지나요? 암흑해봐! 강림하라! 혹시 몰라.
귀찮아.
야, 이걸 또 연희가. 멜키르 가자! 아, 감정과 즉사가 한 번에 패배를 가져갑니다.
날 잡으면
어, 이걸 멜키르가? 아,
희생하라.
안 돼. 어, 이걸 멜키르가 진짜? 금지된 실험. 희생하라. 끈질긴 한데 효과가 별로 안 좋아요.
더 놀지 모두 잠들지 영광.
종말형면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이 승 일 패. 그래도 네, 괜찮네요. 오를리 이벤트 업적에서 오를리를 좀 뽑아서 삼십사로 한번 초월시켜봤습니다. 결투장도 해봤고요. 어땠나요? 오를리 좀 더 강해진 것 같나요? 하여튼 사십까지 또 언제 만들까요? 야, 아무튼 초월이 또 기다리고 있는 스파이크, 멜키르, 테오. 그리고 여러분 세나 마블이 생겼잖아요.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세나 마블. 그 다음 영상에서. 이번 영상은 여러분 편지를 안 읽어볼게요. 네, 다음 영상에서 편지 읽어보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고마워요. 안녕.